이제 정말 많은 사람들은 유튜브에서 정보를 검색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건강, 정치, 스포츠, 음악, 예능 정말 많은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오늘은 제 채널이 헬스 채널인 만큼 가장 운동 잘 가르쳐주는 헬스 채널 베스트 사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 같은 학고 유튜버 헬스 채널부터 정말 많은 유튜브 헬스 채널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운동을 잘 가르쳐주는 헬스 채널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헬스 채널이 순위에 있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운동 잘 가르쳐주는 채널 사 위는 헬마드 채널입니다. 헬스 건강 정보를 알려주는 채널이고 구독자 십팔만 천 명인 채널입니다. 구독자가 이십만 가까이 되는 채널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본인을 드러내지 않고 운동에 관한 정보를 영상과 목소리로만 알려주는 이런 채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확한 팩트입니다. 팩트. 만약 이런 채널에서 틀린 정보를 알려주는 순간 그 채널은 성장하기가 힘듭니다. 그런 만큼 이런 채널들 같은 경우에는 군더더기 없이 정확한 정보를 시청자들한테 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헬마드 채널은 방금 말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충실한 채널입니다. 논문과 이론에 기반한 정보를 거의 오 분 내외의 영상으로 군더더기 없이 시청자들한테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그 점이 굉장히 매력적인 헬스 채널입니다. 알고리즘에 우연히 떠갖고 보기 시작한 채널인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헬스 채널 중 하나입니다. 채널 주인장이 복싱 무에타이 출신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런 만큼 웨이트 트레이닝에 관해서도 굉장히 많은 지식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장 운동을 잘 가르쳐주는 헬스 채널 삼 위는 김성환 헬스 유튜브입니다. 구독자는 십사만 구천 명이고요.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을 대표하는 보디빌더 중 한 명인 IFBBPRO 김성환 선수가 운영하는 헬스 채널입니다. 김성환 선수는 설명이 필요 없죠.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봐왔던 몇 안 되는 헬스 채널 중 하나입니다. 김성환 선수 본인이 직접 운동을 하면서 운동에 관한 정보를 알려주고 또는 다른 게스트 보디빌더들과 같이 운동을 하면서 운동에 관한 노하우를 많이 알려주는 헬스 채널입니다. 최근에 재밌는 게 하나 있었는데 며칠 전부터 제 채널에 변현석 클래식이라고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저는 이게 뭔가 싶어 갖고 알아보니까 김성환 선수가 얼마 전에 라방을 했는데 그 실시간 댓글로 어떤 사람이 장난으로 요번에 변현석 클래식에 참가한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았나 봐요. 근데 김성환 선수가 또 워낙 양반이니까 거기에 대해 갖고 굉장히 진지하게 반응을 했나 봐.
그러니까 그 방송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그 김성환 선수의 반응이 재밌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디씨 그 뭐 보겔이라 카나 거다가 뭐 변현석 클래식이라고 글도 많이 쓰고 제 채널에 와갖고 변현석 클래식이라고 이렇게 장난으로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음, 참고로 올해는 변현석 클래식은 조금 힘들고요. 제가 진짜 억수로 열심히 살아갖고 변현석 클래식 한번 진짜 한번 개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몇 년만 좀 기다려 주세요. 변현석 클래식이 개최될라 하면은 제가 지금보다 훨씬 더 유명해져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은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을 안 누르고 보는 사람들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예요. 와, 진짜 너무 심합니다. 변현석 클래식이 개최되는 거 보고 싶으면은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운동 잘 가르쳐주는 헬스 채널 이 위는 김명섭의 헬스 교실입니다. 구독자 이십구만 천 명을 보유한 헬스 채널이고 이천일 년 미스터코리아 김명섭 관장님이 해부학에 기초해 웨이트 트레이닝을 알려주는 헬스 채널입니다. 사실 일 등으로 하고 싶었지만은 제 채널에서 제 사부님을 일 등으로 하려고 하는 건 조금 그래갖고 이 위로 했습니다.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에서 이론과 실기를 다 갖춘 지도자는 진짜 찾기 힘듭니다. 근데 실기와 이론을 다 갖춘 지도자가 바로 김명섭 관장님입니다. 현역 때 국가대표 주장을 십 년 이상 하셨고 이천이 년, 이천육 년 아시아게임에 두 번 출전한 네 명의 보디빌더 중 한 명이 김명섭 관장님입니다. 헬린이 분들에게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해 갖고 알기 쉽게 잘 설명해 주는 게 김명섭의 헬스 교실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헬스 잘 가르쳐주는 헬스 유튜브 채널 일 위는 훈수두는 이코치 온라인 피티 채널입니다. 구독자 이만 팔천백 명을 보유한 헬스 채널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헬스 채널 중에 저보다 구독자가 적은 유일한 채널이지만 웨이트 트레이닝의 이론으로만 따진다면은 진짜 이코치님이 최고입니다. 이코치님 영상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빠지지 않고 다 보고 있습니다. 이론에 관해서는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헬스 채널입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말로 표현을 못 하시는 분들도 억수로 많은데 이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말도 시원시원하게 정말 잘하시고 막힘이 없습니다. 강경원 선배님의 운동 오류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또 본인의 정치 성향을 드러내는 거에 대해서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채널 성장에는 다소 부정적일 수는 있겠지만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리겠죠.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것 때문에 이 코치님 채널이 더 좋습니다.
헬스 잘 가르쳐주는 유튜브 채널 베스트 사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제 채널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고 있으니까 제 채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채널 말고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헬스 잘 가르쳐주는 채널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